다음 월 25,000원짜리. 저는 이제 머신만 하면 이제 월만 하면 끝.
끝이에요?
네, 저는 벽만 하면 끝.
네, 2층 만들어, 아니, 코가 막혀서. 3층 만들어주세요.
3층은 한참 멀었습니다.
네. 너 돈을 어디다 써먹었지? 어?
설마, 설마, 설마,
왜요?
잘못 쓴 거 아님? 설마 잘못 쓴 거 아니겠죠?
잘못 쓰면 안 되는데?
오케이, 35,000원 남았다. 좋았어.
아, 이거 있어. 좋은 점이 딱 하나 있어요.
뭐요?
여기 2층, 여기 뚝 빠졌을 때 못 나오잖아요. 그래서 점프 한 번만 해주면 나올 수 있어요. 아! 안 돼!
나보세요.
안 돼!
나보세요.
아, 이미 너무 밖으로 나와버려서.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서 딱! 그래서 딱, 아, 네! 안 돼! 잠깐만요, 여기.
저거 되게 쉬운데? 이거 빠지면, 여기서 빠지면,
딱 빠져, 바로 위로 올라와서, 올라갈 수 있어. 봐봐, 이렇게, 이렇게. 저처럼.
<laughs> 안 나와.
올라가기 좀 힘들어요.
오케이, 28,000원. 아싸.
아니, 뭔 이거 하나 쓰는데 끝이야.
오케이, 30,000원 모았고.
너무나 비싸.
자, 40,000원, 45,000원 모으면 간다. 45,000원 모으면 간다.
1초에 뭔 천씩 모아줘?
아우, 시끄러. 뭐야, 동생 싸운 건가, 지금?
아니요? 지금 동생 TV 보여서 말하고 있어서.
아하.
랄랄라.
자, 가자! 46,000원 모았다!
예! 랄랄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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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방금. 오케이, 위에 있고, 이제. 좋았어. 이제 나는, 이제 요거만 끝. 요거만 하면 이제 3층 마지막 만원짜리랑 60,000원짜리 남았네.
뭐 하는 거요?
<laughs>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자, 3만원 모았고 6만원 이제 남았다. 6만원.
아, 저도 6만원.
언제 벌어짐? 근데 머신을 빨리 하면 금방 채워줄 거예요 지금.
언제 또 3층 만드셨대?
제가 벌써 했죠?
오, 새로운 총도 만들었어요.
오호, 오호.
이거 한번 맞아보세요.
어? 안 받아짐?
안 아프시구나.
네, 안 아파요.
오케이. 아, 예, 예, 예.
<laughs> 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78,000원 간다. 마지막이다. 나는 흐짜 흐짜가 아니네. 끝이 아니었다. 이런. 끝이 아니었다. 또 있었네? 뭐 이거?
나도 드디어 끝이 오신 건가?
아, 3만원 맞다. 3만원.
와, 드디어 이거 설치, 아, 아니구나. 와, 저는 다 설치했어요. 난 되게 설치할 거 별로 없네. 오토바이 제가 만들고 있어요.
오토바이. 좋아, 좋아, 좋아. 오토바이. 좋아, 좋아. 뭐야.
사운드독스님. 아니구나! 얘 사운드독스님 아니었어! 이 새끼, 이 새끼. 그걸로 공격 안 되어져요.
상대방 맞아요.
나갔다.
상대방은.
나갔다.
나갔어요? 좋았어.
아, 갑자기 여기 들어왔나봐요. 그 사람이 들어오고 있어서.
오케이. 자, 갑시다, 이거.
아, 사운드독스님도 오토바이 만드시네?
아, 저는 갑옷. 저는 갑옷.
저는 이거 안 입어져요.
왜 안 움직이지? 원래 붙여야 했는데? 됐다.
입어졌다. 이거 뭐야? 되게 촌스러워.
이 원래 그래요. 처음부터 원래 그래요. 처음에는 제 썩은 갑옷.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딱 이것만 타주면 대박이죠. 와!
25,000원. 오케이. 6만원 먹는다. 6만원 한꺼번에 먹는다.
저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어? 어디 계심?
지금 하늘나라에 있어요.
그럼 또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하늘에서 보고 있어요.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요. 어디 계심? 근데?
사과, 톡톡톡. 뭐야? 나도 하늘 왔잖아. 뭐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갑자기? 탔는데 갑자기 하늘에 왔어.
네?
탔는데 하늘에 왔어요.
뭐가요?
난 탔는데 저 하늘에 왔는데요.
얘 뭐야?
죽었다 이제. 아유, 어이가 없네.
<gasps> 와, 저 돈 봐봐요. 저 돈 봐봐요, 지금.
예. <laughs>
우리 지금, 그동안 놀았다고 지금.
저도 보세요. 어제 맞네. 좋았어. 자, 3만원, 35,000원. 아, 4만원 앞자리 남았네. 아, 아깝다.
아, 제가 또 계단 만들었어요.
이거 왜 이거 안 해보죠 이거? 야, 감옷 너 안 해보지? 됐다. 저를 보시죠. 짠.
오, 멋있다. 이건 멋있다.
끼고 오세요. 자, 4만원이니까 또 5만원, 6만원 또 있겠지? 12만원 모아야겠다. 보자, 지금 몇 개 남았노? 이렇게 4개니까 또 4개 3개 남았겠나? 3개 남으면 4개 남았겠나? 둘, 셋, 넷, 4개 남았네. 4만원, 45,000원, 5만원, 6만원. 그럼 얼마 모아야 되지? 5만원, 6만원, 11만원.
저 엄청 더워 보여요.
그러면 나는 이거 입어야겠다. 와, 이거 안 입으죠, 이거? 여기 갑옷. 뭐야, 됐다.
사운드 저 보세요. 저 되게 더워 보여요.
<laughs>
저 되게 더워 보이죠?
어디 계심? 안 보임.
<laughs>
어? 뭐야? 우리 삐삐? 아, 삐삐 아닌데. 나 가서 저거 해야지. 나 저거 해야겠다. 나도.
저 되게 더워 보여요.
모자가 별로 없다.
<laughs> 선생님 안경이.
<laughs>
<laughs>
25,000원. 이거 보자. 25,000원에서 하면, 아, 한 5만원 모으시면 금방 하겠다. 5만원에서 6만원.
제가 그거 설치할게요.
오케이, 뭐 10만원 모았네?
그 노란색은 사운드 독스님이 되고, 노란색은 저만 되고, 빨간색은 사운드 독스만 돼요.
아. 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빨리 해줍시다.
5만원? 와, 재미있게 5만원이야. 미쳤다.
아, 여도애구나. 라이트.
저 거지.
와. 30만원 모아야 한다. 하려면, 씨.
저는 45,000원. 근데 금방 모으잖아요.
놀아야겠. 네, 금방 모아요. 근데 무기 안 만들어지나, 이거? 무기 만들어질 텐데.
헉? 아, 이게 아니었어? 더 모아야 하네? 나 돈 계산을 잘못했어요.
45,000원, 기어. 아, 이제 검 나온다. 카타나 나온다, 카타나. 이제 검 나온다. 일단 검부터 하시죠, 검부터. 검.
검.
저 위에,
<laughs> 사운드 되게 더워 보이죠?
난 지신이다.
<laughs> 아, 나도 산드독스님처럼 로벅스 많이 갖고 싶다.
저는 일하면서 돈을 벌고 있으니까.
저는 돈 없는 학생이에요.
근데 학생이 제일 좋은 거예요, 학생이.
<laughs>
제일 좋아요, 진짜.
하지만 6학년. 안 돼! 6학년이라니. 아, 6학년.
열심히 하면 돼요, 열심히.
6학년 되고 곧 있으면 중학생.
저는 어릴 때부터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저도 못했어요. <laughs> 아, 저는 이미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근데 요즘 점수가 많이 좋아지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점수 몇 점 나와요?
점수요?
네.
40점, 아니, 80점대 나와요.
잘 나오네요. <laughs> 저는
아, 그래! 아니, 요즘은 그거 못하는 거예요.
잘 나온 건데, 그것도.
80점이요?
이거 잘 나온 거예요, 80점도.
산드동스님은 80점 넘었잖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네.
아, 괜찮아요. 초등학생 원래 다 넘는 거예요.
저는 초중고 다 놀았어요.
그 중학생 때는 되게 공부 잘하실 것 같은데.
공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놀았어요, <laughs> 그냥.
근데 어차피 이렇게 130, 100, 오늘 140명 되셨어요.
네, 봤어요. 와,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산드동스님은 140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잖아요.
뭐야, 방금 뭐야. 아, 저 여자구나. 깜짝이야.
선생님은 140명의 아주 많은 구독자를 가지고 있어서 좋겠어요.
저는 200명 목표. 200명. 200명 목표다.
와.
이거부터 하세요. 이거부터. 이거부터. 검, 검, 검.
전 200명, 저도 200명은 안 될 것 같아요.
요거부터. 요거부터.
알겠습니다. 저 과연 구독자 200명 될 수 있을까요?
방송 자주 하시면 돼요. 방송을. 진짜.
저 썬더선생님 방송 많이 올렸다. 진짜 구독자가 뭐 하루에 한 명씩 올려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아, 좋겠다. 그래서 저 마음에 먹었습니다. 항상 하루에 두 번씩 영상을 올리기로.
아하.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시험 기간만 빼고. 시험 기간은 공부해야죠, 열심히.
당연하죠. 끝났다. 무기 끝났다. 갑옷 끝났다. 갑옷은 끝났다.
아, 맞다. 검.
드디어 인피니트 만들었다. Oh yeah.
검 만들었습니다. 이거 데미지 얼마인가 한번 해볼게요.
인피니티. 네.
뭐야?
저한테는 안 돼요. 근데
아, 그래요? 아니, 되는데?
안 돼요.
가만히 있으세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저 죽어볼게요.
어? 아, 내가 볼까요? 카타나 갑니다.
저 죽여주세요.
자, 잠깐 무적 풀려지면 잠깐만요. 어? 죽었다. 어? 데미지 딸랐는데?
저도 지금 그게 이상해요. 사노스 데미지 딸렸는데 갑자기 안 돌아가셔서.
아, 같이 하는 사람 안 죽는가 보다. 오케이, 3층 간다. 가자.
나도 간다!
아야야야. 으이.
진짜 우리 팀이 제일, 이 표정 귀여워. 와, 이거 뭐야? 피자 박스? 저 표정 어때요? 로벅스 산 거 같죠?
어? 뭐야, 표정?
로벅스.
<laughs> 뭐야?
<laughs> 저 이걸 로벅스로 산 겁니다.
산 거라고요?
아니요. 사고 싶어요.
아, 깜짝이야.
<laughs>
저걸로 한 거구나. 깜짝이야. 6만원?
저도 멋 좀 부리고 싶어요.
에?
멋 좀.
20, 100, 1000만, 10만원! 미쳤다.
10만원?
완전 그만 모으니까 뭐. 그래서 9만원 모았다.
<laughs>
벌써 9만원 모았다. 상관없다. <laughs> 으차. 어? 왜 안 물어줘? 일단 10만원 벌었다.
어디 계심?
여기 있어요.
오케이, 15, 16만원 모여네? 16만원 모여네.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제일 돈 많아요.
아, 그러네. <laughs> 자, 빨리 모아라. 6만원이요. 지금 얼마 모았어요?
응. 영상 길이가 꽤 될 것 같은데?
되게 길죠? 이거 짤랑하면.
유튜브는 저 그게 제일 문제예요.
뭐 어떤 거요?
영상 편집하고 영상 올리고 또 다른 영상 찍을 때 저장 공간이 딱 없다고 뜨면 멘붕.
그렇죠, 그거는. 오케이, 15만원 모았다. 이제 나머지 거만 하면 끝났다, 이제. 좋았어. 앞으로 3만원 모으면 끝났다, 나는. 3만원!
이 건축물 되게 마음에 든다.
아, 4만원이구나. 어디요?
이거 하늘에서 볼 때 건축물이 되게 멋져 보여요.
최고죠, 아주. 제 옆에 분 죽이러 갈까? 심심한데. 일단 이거나 만들죠, 빨리.
우리 놀고, 전 놀고 오겠습니다.
근데 이거부터 하고 하시죠. <laughs> 이거부터.
예! 아, 나 꼈다. 아! 나 뭐야, 이거. 됐다. 여기서, 됐다. 예! 아, 네, 죽었다.
헐, 어디 가셨어요? 하늘이요? 잠깐만, 하늘?
문에서 통과하다가 죽었어요. 다른 사람 문.
하늘에 같이 해주죠, 하늘에. 무조건 이거는. 아, 이게 연탄자가 안 좋구나. 우리 연탄자 좋은데?
썼는 거.
왜 그러지, 갑자기?
<laughs>